저는 40대 중반에 직장을 다니고 있는 여자입니다. 남편에게는 남편의 큰형인 아주버니가 있고 누님 한 분과 둘째 형, 막내 시누이가 있습니다. 남편이 남자 형제 중에선 막내인 셈이죠. 홀 시어머니는 큰 아주버니를 같이 모시고 살고 있어요. 사실 아주버님과 형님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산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한 5년 정도 되었을까요? 시어머니가 혼자 되셔서 살아오시던 집에서 혼자 살아오시다가 아주버니가 모시겠다고 하면서 기존에 사시던 집을 팔고 아주버니 댁에 들어가시게 된 거죠. 시어머니 연세가 꽤 되셔서 혼자 사시게 둘 수는 없었어요. 누군가 옆에서 보살펴 드려야만 했었죠. 그 역할을 장남인 아주버니가 나서서 모시겠다고 해서 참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사시던 집을 판 돈은 적은 돈이 아니었지만 장남인 아주버니가 시어머니 모신다고 해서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은 없었어요. 시어머니도 장남 줄 거니까 알아서 쓰도록 하셨고요. 명절 때나 제사도 시어머니가 계시던 집에서 늘상 했었는데 이젠 아주버니 집에서 할 것이니까요. 자연스럽게 시어머니가 계신 아주버님 댁에서 가족 모임은 많아졌고 명절이나 제사 때문에라도 자주 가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시어머니를 모시기 때문에 건물의 관리부서에서 일하고 계셔서 퇴직을 하고 그 일을 쭉 해오셨어요. 형님은 특정한 직업은 원래 없으셨고 자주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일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형님 아이들도 모두 다 결혼을 한 상태여서 두 분만 사시다가 시어머니를 모시게 된 거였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막내 시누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언니, 엄마가 심심해서 언니네 집으로 바람 좀 쐴 겸 놀러가고 싶으시다는데 비밀번호가 어떻게 돼요? 제가 엄마 모시고 다니다가 들어가 있어도 되죠? 네, 그러세요. 흔쾌히 비밀번호를 가르쳐줬고 퇴근해서 집에 오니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그때까지 함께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은 학교 마치고 오니까 그동안 집은 비어 있었죠. 시어머니는 온 김에 손자들 얼굴 좀 보고 주무시고 가신다고 하셔서 그러라고 했는데 시누이가 제 손을 끌고 안방으로 가서 말을 하더군요. 올케 언니, 오빠 월급이 1,500만 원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요? 그럼 오빠랑 언니랑 함께 보니까 넉넉하시겠네요? 저 언니 사실은 큰오빠가 지금 다니던 그 경비를 그만뒀대요. 엄마가 그랬는데 맨날 큰오빠가 돈을 못 벌고 집에만 있으니까 그렇게 큰 올케가 눈치를 주고 그러나 봐요. 오빠 밥도 안 주고 엄마가 알아서 먹든 말든 하고요.
돈이 땅에서 솟나 하늘에서 떨어지냐고 맨날 잔소리를 한다고 하네요. 무슨 말을 하려고 저러는지. 막내 시누이 사설이 참 길더라고요. 그래서 큰 올케가 큰 오빠를 엄마 앞에다 두고 대놓고 타박을 하는데 엄마가 힘들다고 하네요. 엄마도 바늘방석이래요. 언니가 알잖아요. 엄마가 얼마나 막내 오빠를 이뻐하는지요. 그래서 말인데요. 그래도 형제들 중에서는 언니 오빠가 넉넉하게 사니까 엄마가 여기서 사시면 안 될까요? 네? 저희 보고 모시라고요? 아니, 왜 잘 계시는 어머니를 굳이 여기로 모시라는 거예요? 언니, 우리 엄마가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요? 조금이라도 마음 편한 곳에서 사시다가 가셔야죠. 엄마가 여기가 편하시대요. 언니 오빠는 최소한 돈 걱정하지 않고 살잖아요. 생각지도 않은 말이라 경황이 없었어요. 연세도 있으셔서 수시로 병원에도 다녀야 하시고 식사나 이런저런 것들도 옆에서 살뜰히 챙겨드려야 하는데 맞벌이하는 입장에서 뭘 하라는 소리인지 참 난감했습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아가씨, 큰형님이 어머니를 지금껏 잘 모셔왔는데 아주버니가 실직을 했다고 해서 저희가 모시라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아주버니랑 잘 사시다가 불편하니까 처음에는 오시겠다고 하시는데 저희 집은 더 불편하죠. 그리고 저는 집안일에 자신도 없고 처음부터 자신 없는 일에는 생각도 하지 않을래요. 라고 말해주고 일어서 버렸죠. 하지만 이미 오기 전부터 작정한 듯이 포기를 모르고 저에게 그러더군요. 올케 언니, 사실 큰언니랑 둘째 오빠네랑 얘기를 나눴어요. 엄마도 오빠, 언니네랑 함께 사는 것이 더 편하시겠다고 했어요. 제가 엄마 병원 가는 일 있으면 제가 모시고 다닐게요. 언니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래도 저는 못하는 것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어머니의 속마음을 모를 줄 알았나 보네요. 그저 장남인 아주버니가 실직을 하고 돈이 없어 보이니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좀 더 편하고 넉넉해 보이는 저와 남편에게 의지를 하고 싶으신 거죠. 아니, 그럼 전에 시댁집을 판 돈은 고스란히 장남이 꿀꺽한 건 뭔가요? 그리고 아버님이 살아생전에도 아주버님 집도 사주셨고 이제 와서 시어머니 모시는 일은 우리가 조금 넉넉하니까 모시라고 하는 것은 무슨 경우인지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시누이들과 둘째 아주버님이 서로 모의해서 자기네들끼리 내부적으로 저와 남편에게 시어머니 모시게 하려고 마음을 모았다는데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집에서 놀고 있는 아주버니가 옆에서 시어머니를 오히려 더 살뜰히 잘 모실 거 아니겠냐고요? 하필 맞벌이하는 저희 부부에게 맡기게 하다니. 그렇게 그날은 하루 주무시고 아가씨가 아주버님 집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하루 주무셨는데 그냥 못 보내고 대접하느라 퇴근 후에도 마트에서 장도 보고 나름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그런데 뒤늦게 남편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때 시어머니가 큰형집에서 쫓겨나서 큰 시누이 집에서 지내시다가 집으로 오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아주버니가 실직을 하자마자 그동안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시어머니 모시고 사느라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돈까지 못 벌고 집에서 죽치고 있냐고 하면서 시어머니 짐을 싸서 강제로 큰 시누이 집으로 보내셨다네요. 큰 아주버님도 그걸 보면서도 막지도 않으시고 모른 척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시누이네 집에 가셨다가 막내 시누이 집에 가셨다가 둘째 아주버님 집에 가셨다가 하니까 자기들끼리 저와 남편에게 등 떠미는 격이었죠. 남편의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다른 형제들보다 좋다는 점을 이용했던 겁니다. 남편이 시어머니의 일을 알고서 당장 큰 아주버니 집을 찾아가서 난리를 쳤는데도 그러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더랍니다. 형님이 뻔뻔스럽게 그랬답니다. 그래요. 서방님은 효자니까 효자가 어머니 모셔야죠. 우리는 불효자니까 어머니를 모실 생각이 없네요. 알아서들 하세요. 그래서 남편이 시누이들이랑 함께 가서 욕을 퍼붓고 그동안 가져갔던 시어머니 돈, 이 집을 판 돈 내놓으라고 했더니 배째라는 식이었대요. 없어서 줄 것이 없다고 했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 집 판 돈을 노리고 모신다고 나서더니 돈빨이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나 몰라라 하는 거였죠. 시어머니한테서 더 빨아먹을 것은 없는 것 같고 더 우려낼 것도 없는 것 같으니 버린 셈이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마음 둘 곳도 없이 자식들 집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사는 것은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둘째 아주버님과 둘째 형님은 불똥이 자기네들한테 튈 것 같아서 별 핑계를 다 대고 절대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 수 없다고 치를 떨었고 우리에게 떠넘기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제안을 했었죠. 거처는 시어머니가 원하는 자식 집에서 사시고 병원비나 각종 생활비는 똑같이 나누어서 내는 것이 어떻겠냐는 말에 다들 찬성했습니다. 매달 시어머니를 모시는 생활비로 각각 10만 원씩 모아서 제 계좌로 넣어주기로 했고 시어머니 병원비는 똑같이 나누는 것으로 합의를 봤습니다. 큰 아주버님과 큰형님도 저희 부부가 시어머니를 모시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자 좋아라 하면서 그렇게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시어머니가 병원을 가실 일이 있으시면 막내 시누이나 큰 시누이가 맡아서 모시고 가는 것으로 낙찰해봤습니다. 못된 큰 아주버님과 큰형님은 속으로 좋아서 죽겠다 싶겠죠. 세상에 그런 자식이 다 있을까요? 자기 부모를 내쫓는 자식이 세상 천지에 어딨답니까? 남편은 제게 그러더라고요. 우리 엄마를 받아줘서 고마워. 자기가 우리 엄마를 받아주지 않았다면 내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나도 장인 장모님한테 잘할게. 우리가 우리 할 도리를 잘하고 부모님 공양을 잘하면 그게 다 덕을 쌓는 일이고 우리 자식들한테도 그 복이 다 돌아갈 거야. 고마워. 저는 시어머니의 마지막을 책임지는 일이라서 자신이 없었지만 이렇게 된 거 회피하지 않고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다 똑같은 자식인데 누가 모셔도 모셔야 하는데 나이 드신 분이 처량하게 자식들 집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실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렇게 수개월이 지냈고 시어머니가 저와 남편을 불러서 법무사 사무실에 가서 할 말이 있으시다며 가자고 했는데 거기에 고이 간직한 것 같은 종이 한 장을 내미셨습니다. 다른 자식 다 필요 없고 저희들에게 살아생전에 전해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시어머니가 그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숨겨놓은 땅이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의 뜻에 따라서 마지막이었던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었다고 하셨습니다. 장남, 큰 아주버니에게 논 바치며 시어머니 집도 그냥 주셔서 아무것도 없으실 줄 알았는데 이런 반전이 있었다니 새삼 시어머니가 그래도 마음의 중심을 잡고 사셨구나 싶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께 참 감사드렸고 그 많은 땅을 저희가 넘겨받아서 다른 형제들한테 미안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달 받고 있는 시어머니의 가족 회비를 받지 않기로 했고 시어머니에 관한 일체 경비는 전적으로 저희가 다 부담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감히 내쫓았던 큰형님은 명절이나 제사를 저희 집에서 다 하는데도 한 번도 오지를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를 내쫓은 순간부터 자식의 얘기를 거부하거나 다른 것이 없었으니 오나 안 오나 신경 쓸 일이 아니었지만 명절 때나 제사 때 큰 아주버님의 제사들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큰형님도 며느리와 첫 아들한테 딱 그만한 대접을 받게 되겠죠. 아무튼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그 땅을 명의 이전해 준 것을 나중에 직접 공개하셨어요. 다 모여있는데 앞에서 말씀하셨죠. 나를 끝까지 위해주고 진심으로 대하는 자식한테 이 땅 물려주겠다고 마음먹었었다. 장남이라도 부모를 헌신짝처럼 버리는 자식은 자식도 아니기 때문이야. 내가 이제는 얼마 살 날도 안 남아서 정신이 멀쩡할 때 미리 준 것이니까 이에 대해서는 아무 말 말거라. 그러자 역시나 큰 아주버니가 그 많은 땅을 숨겨놓고 남편한테만 줬다고 주제도 모르고 발광을 하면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그랬습니다. 형, 그 많던 아버지 논밭 그리고 엄마 집 한 돈 꿀꺽 했으면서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엄마를 헌신짝처럼 내쫓은 사람은 형과 형수가 아니었어? 그러자 그건 맞는 말이라며 둘째 아주버님과 시누이들이 이구동성으로 큰오빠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으니 닥치라고 삿대질을 했더니 혼자서 열받아 하다가 박차고 나가버리더라고요. 자기 잘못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다니 참 어머니도 기막힌 아들을 두셨더라고요. 그런데 더욱 웃긴 건 큰형님이었어요. 그 많은 금싸라기 땅을 남편에게 넘겨줬다는 사실을 큰아주버님께 듣고 대판 큰 부부싸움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큰형님이 그걸 서방님한테 뺏기고 자빠졌다고 하면서 서로 치고받고 난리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다른 숨겨놓은 땅이 있을지 모르니까 시어머니 앞에 가서 손발이 닳도록 빌라고 아주범님께 말해서 득달같이 시어머니에게 달려와 잘못했다고 빌었답니다. 그런 큰형님에게 시어머니가 그러셨어요. 큰 며느리로서 처신과 채통을 지키고 다른 형제들과 금이 가지 않도록 노력해라. 그랬더니 잘 알았다면서 그 뒤로 시어머니가 드실 김치도 담아다 주고 반찬을 가져다 주면서 나름 노력하는 것 같았지만 정말 속이 훤히 보였습니다. 시어머니를 내쫓은 것을 두고두고 후회하겠죠. 그 땅이 탐나서 말이죠. 큰형님과 큰 아주버님 모습을 그대로 보고 배운 대로 그 자식들에게 당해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최근까지도 시어머니를 내쫓아서 대박 땅을 받지 못한 것을 두고서 두 분이서 자주 다툰다고 하니까 참 괴롭겠더라고요.